자, 기업이라고 생각, 이렇게 얘기를 하면요. 여러 학자들이 정의를 내렸는데요. 크게 두 가지 관점으로 나누었어요. 그러니까 큰 광의 관점 아니면 협의의 관점 이렇게 했는데요. 첫 번째, 미시적 관점에서 내린 기업의 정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튼 프리드만이라는 사람은요. 기업의, 기업은 자, 사회적 책임은 기업의 사회적 책임 이윤을 늘리는 것이다. <clears throat> 즉, 기업은 이윤을 늘리는 게 바로 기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내용을 보면요. 기업이란 사람, 돈, 물자 등 이러한 여러 자원들을 다 조합을 해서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어내되, 자, 이게 생산해서 판매하는 데까지죠. 자, 여기가 이윤과 관련 있습니다. 최소 자원으로 최대 효과를 냄으로써 이윤을 극대화하는 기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업은, 기업의 목적은 뭐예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수익 창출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죠. 이때 수익이 많이 창출되어야지만 사실은 거기에 기업과 관련된 조직 구성원들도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관련된 협력업체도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자, 요렇게 얘기한 사람이 바로 밀튼 프리드만이고요. 자, 다음은요. 피터 드러커라는 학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업의 역할은 앞서선 이윤 창출이라고 했죠. 고객을 창조하는 것이다. 뭐 고객을 자꾸 만들어간다는 얘기죠. 창조라는 얘기는. 자, 기업이 내놓은 상품과 자, 고객이 내놓은 돈이 교환되어야지 기업은 그 돈을 가지고 다음 단계에 필요한 투입을, 투입물을 구입해서 다시 생산활동을 수익하는 것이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요. 우리가 이제 물건을 만들었어요. A라는 제품을 만들었으면 얘가 시장에 나가잖아요. 그러면 소비자가 구매를 해요. 그러면 구매를 하면 이 돈이 다시 이렇게 들어가죠. 그럼 이 사람은 다시 다른 제품 B라는 제품을 만들어서 기업은 또 판매를 한다는 거죠. 이렇게 계속 이러한 활동을 하는. 그러다 보면 이 구매자들이 점점 많이 늘어나야지만, 구매자 수가 한 명, 두 명, 세 명 전부 다 자꾸 늘어나야지만 기업으로 들어오는 돈은 점점 많아지니까 새로운 제품을 자꾸 생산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보면요. 앞서서 얘기한 것도 기업은 이윤을 추구한다고 했어요. 여기도 돈이 들어와야지만 내가 또 다른 투입물을 만든다고 했죠. 말은 고객 창조지만 개인적 생각을 봤을 때는 결국 수익과 연결된다는 얘기겠습니다. 어쨌든 피터 드러커는 기업의 역할은 고객을 창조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생산의 측면에 조금 초점을 맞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